르노삼성 고급감 높인 신형 QM3 출시 소형 SUV ‘각축전’. 르노삼성이 고급감을 강조한 신형 QM3을 출시했다. 르노삼성자동차는 26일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예스24 라이브홀에서 출시회를 갖고 본격적인 판촉 활동에 돌입한다. 신형 QM3는 르노가 유럽, 남아프리카, 아시아 등에 판매하고 있는 캡처의 국내형 모델로 작년 유럽에서만 21만 5,679대가 판매돼 유럽 소형 SUV 판매 1위를 달성한 바 있다. 사진, 르노삼성 신형 QM3. QM3는 르노 디자인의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SM6과 QM6의 패밀리룩을 적용, 강렬한 인상과 디테일을 더해 고급감을 강조한 것이 특징이다. 가로로 넓어진 상단 그릴과 그 안의 블록 형상, 그릴 패턴, 각진 LED 주간 주행 등 DRL, 과 네모난 전방안개 등이 한층 매끈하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우아한 카리스마를 보여준다. 특히 RE trim 이상에선 LED 퓨어비전, 헤드램프, 코너링 램프 기능을 포함한 전방안개 등 dynamic turn signal을 동급 소형 SUV에선 최초로 적용했다. 사진, 르노삼성 신형 QM3. 이와 함께 아메시스트 블랙, 아타카마 오렌지 등 두 개 컬러를 추가했으며 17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과 오프로드용 보호 패널 디자인의 skid 등을 적용해 SUV 특유의 역동적인 감각도 강조했다. 인테리어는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함께 가죽 스티어링 휠, 가죽 trimming을 덧댄 대시보드, 알루미늄 페달 등이 포함된 프리미엄 패키지를 통해 안락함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한다. 최상위 trim인 RE 시그니처에는 동급 최초로 고정형 panoramic glass roof를 탑재해 뛰어난 개방감과 볼륨감을 주고 블랙과 아이보리 색상의 투톤 컬러로 차별화된 인테리어를 연출했다. 사진, 르노삼성 신형 QM3.
센터 fascia에 탑재된 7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1GHz dual core DDR3 1GB 메모리 RAM을 통해 시스템 성능 및 안정성이 향상됐다. 또한 앵커 스마트폰 full mirroring 시스템을 통해 화면에서 스마트폰의 모든 안드로이드 앱을 사용할 수 있으며 3D로 업그레이드된 티맵 내비게이션은 5년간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 QM3에 신규 적용된 Easy Edge Parking은 아래로 내려다보는 듯한 bird's view 모드로 360도 모든 방향에서 차량과 주변 환경을 나타내 편리한 주차를 돕는다. 신규 적용된 사각지대 경보 장치 BSW와 전방 경보장치는 기존의 후방 경보장치, 후방 카메라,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HSA 등으로 운전자 편의성도 강화됐다. 신형 QM3는 르노의 1.5리터 디젤 엔진과 독일 게트락사의 PowerShift DCT dual clutch 트랜스미션 조합을 유지한다. 1.5 VC 엔진은 연비 및 엔진 소음 대책이 더욱 향상된 5세대 엔진으로 르노, 닛산, 메르세데스 벤츠 등 27개 차종에 적용되어 전 세계적으로 1천만 대 이상이 판매된 바 있다. 사진, 르노삼성 신형 QM3. 이를 통해 17인치 타이어에서도 동급 최고 수준의 복합연비 17. 3km/L을 달성했으며 에코모드 기능으로 최대 10%의 연료를 절약할 수 있다는 게 르노삼성 측의 설명이다. 박동훈 르노삼성 사장은 신형 QM3는 완벽해진 모습으로 차별화된 매력을 선사할 예정이라며 개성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트렌드에 가장 부합하는 CUV로서 QM3만의 시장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르노삼성은 다음 달 1일 신형 QM3의 가격을 공개하고 공식적인 판매에 돌입한다는 계획이다.